말씀입니다. 29장 31절에서 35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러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또 힘차게 살아가신다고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늘 주 안에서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의 얼굴이 못났다고 늘 생각하는 그런 여성이 한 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이 못난 모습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 연약함을 믿음과 성실함으로 극복하였습니다. 그녀는 바로 이스라엘의 4대 총리였던 골다 메이어라는 총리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이스라엘의 최초이자 지금까지 유일한 여성 총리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항상 이 전쟁이 잘 일어나는 그런 나라입니다. 지금도 전쟁이 일어나고 잠시 가자지구와 휴전을 맺긴 했지만 여성이 그 나라의 총리가 된다는 것, 그것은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총리의 역할을 잘 감당하였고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여성의 리더십에 대해서 존경을 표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골다 메이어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제 얼굴이 못생긴 것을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너무나 못났기 때문에 더욱 열심히 기도했고 정말 최선을 다해 공부했습니다. 나의 이러한 연약함은 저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나라에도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우리의 약점과 실망은 곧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이 여인의 이 고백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저는 이 골다 메이어 총리가 자신이 스스로 이야기한 것처럼 저는 이 여성이 그렇게 못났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멋지고 하나님 앞에 더 훌륭한 모습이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그의 인생을 저주하고 방황하며 아무렇게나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습니까? 내가 바꿀 수 없는 환경, 내가 바꿀 수 없는 나의 단점, 나의 부족함, 그것을 가지고 혹시나 아무렇게나 나의 삶을 저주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가며 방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오히려 그 연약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그리고 더 열심을 다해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기대하신다는 것입니다. 연약함을 오히려 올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소외되고 연약한 한 여성이 등장합니다. 바로 레아입니다. 사실 저도 모태신앙으로 많은 설교를 들어왔고 많은 그 설교를 했지만 사실은 이 레아에 대해서 설교를 사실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혹시 성도님들은 이 레아에 대해서 설교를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도 사실 오늘 처음으로 레아에 대해서 설교를 하기도 하고 그런 귀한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레아가 처음 등장하는 곳에 보면 레아의 소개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29장 16절에 보면 레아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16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야곱의 외삼촌 라반에게는 두 딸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딸은 레아였습니다. 레아라는 이 뜻은 일하다, 애쓰다, 그리고 지치다라는 뜻입니다. 이 레아는 우리나라 말로는 식모살이하는 여성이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만큼 항상 일에 지쳐있고 그리고 일로 인하여서 힘들게 살아가는 그 모습. 그래서 이름을 그냥 레아라 그렇게 지었던 것입니다.
집안의 일을 혼자 도맡아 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렇지만 이 레아라는 이 뜻은 성실하다라는 긍정적인 의미도 이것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레아는 집안에서 집안일을 도맡아 하면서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살았던 여인이 바로 이 레아라는 여인이었습니다. 이런 레아에게 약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약점은 그 다음 절 17절에 그 약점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레아는 시력이 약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시력이 약했다는 것은 1차적인 의미는 시력이 그냥 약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단순히 시력만 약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눈동자가 흐려서 총기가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시력이 잘 보이지 않아서 항상 얼굴을 찡그리고 살았던 인물이기 때문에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동생도 같이 비슷한 외모였으면 좋았을 텐데 동생은 오늘 성경에 기록하고 있기를 곱고 아리따웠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필 동생이 있는데 더 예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나타난 친척 야곱도 동생 라헬을 보자 덜컥 라헬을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받고 살아야 할 여성으로서는 참으로 힘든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여인, 그 여인이 바로 레아였습니다. 이런 삶을 살고 있는 레아의 삶을 눈여겨보고 계신 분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 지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레아는 어찌 보면 이렇게 집안일하고 그렇게 살아갔던 여인이었고 누구에게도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아서 어떤 남자도 첫눈에 그 여인을 보고 반했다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삶을 집중적으로 보고 계셨고 그리고 그 삶을 눈여겨보고 계신 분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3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불쌍한 여인 레아에게 나타나셨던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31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사랑받지 못한 이 여인 레아에게 누가 나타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매우 중요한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늘 나타나시는 분, 그리고 우리의 삶을 집중적으로 보고 계신 분, 그리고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했던 불쌍한 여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여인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그 선물은 바로 태 열매를 선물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곱고 아리따웠던 라헬에게는 태 열매를 주시지 않았지만 그러나 레아에게는 참으로 감사하게 태 열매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떨 때는 우리가 희망도 없고 용기도 없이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꿀 수 없는 환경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레아가 시력이 약한 것을 어떻게 삶에서 바꿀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에게 매력적이지 않았던 이 여인을 어떻게 현실적으로 바꿀 수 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레아의 삶을 아주 더 세밀하게 보고 계셨고 도와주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힘듦과 어려움을 바라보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 늘 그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남편의 사랑에 굶주린 레아는 지금부터 3명의 아들을 낳기 시작하는데 그 아들들의 이름들이 너무 기구하기도 하고 이 레아의 바람이 이 아들들의 이름에 그대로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아들의 모습을, 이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32절입니다. 32절에 보면 첫 번째 아들이 나옵니다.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뭐라고 하였다고요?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면 이제 이 르우벤을 낳으면서 레아가 기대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아, 내 남편이 이제 나를 좀 사랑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의 이름을 르우벤이라고 지은 겁니다. 근데 사랑해 주었을까요? 둘째 아들의 이름을 보면 사랑해주지 않았다는 것이 나옵니다. 자, 33절에 보면 이제 두 번째 아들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두 번째 아들의 이름은 이렇습니다. 33절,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뭐라고요? 시므온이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첫째 아들이 르우벤을 낳고 아, 정말 남편이 나를 좀 사랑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감으로 르우벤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해 주지 않자 이제 아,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다라고 생각해서 시몬이다라는 이름을 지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랑받지 못했던 이 레아는 세 번째 아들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34절에 그 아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뭐라고요? 레위라 하였으며. 르우벤을 낳고 시몬을 낳고 이제 레위를 낳았습니다. 레위를 낳을 때에 이런 표현을 씁니다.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아, 지금까지는 나를 사랑해 주지 않았지만 이제 레위를 낳게 되면 내 남편이 나를 정말로 사랑해 줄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레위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남편과 연합한다라는 것은 부부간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사랑하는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첫째 르우벤, 둘째 시몬, 셋째 누구라고요? 레위. 이렇게 르우벤, 시몬, 레위를 이렇게 나오면서 남편이 나를 사랑해 줄까? 그 나의 사랑을 좀 받고 싶다는 그 표현으로 계속해서 남편의 사랑받고 싶었음을 오늘 그 자녀들의 이름에 고스란히 넣어서 사랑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이 사실은 야곱이 사랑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35절에 보면 이제 레아는 세상만 바라보며 남편의 사랑만을 갈구했던 그의 시각이 이제 다른 쪽으로 바뀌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그 장면이 네 번째 아들을 낳았을 때 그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35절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하나님은 정말로 레아를 사랑하셨습니다. 레아가 비록 시력이 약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다지 매력적으로 보이지 못했고 그냥 집안일만 하고 어느 남성에게도 주목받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았지만 태의 열매를 열어주시면서 계속해서 레아 스스로가 깨닫게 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그 깨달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유다라는 이름을 지으면서 유다라는 뜻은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라는 말씀입니다. 지금까지는 남편의 사랑을 받고 싶었고 세상의 만족을 누리기 원하는 마음으로 자녀를 낳고 낳고 낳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자녀를 낳는 그 순간, 반복되는 그 순간에 레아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내려주시고 큰 지혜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것은 이런 것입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남편의 사랑과 세상을 바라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는 인생으로 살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아들의 이름을 누구라고요? 유다라고 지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아들 유다라고 이름을 짓고 이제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라고 고백함을 통하여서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의 사랑을 갈구하며 세상만을 바라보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만을 인하여서 만족하는 인생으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그의 출산이 멈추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아들을 낳지 않아도 이제 레아는 충분히 하나님 사랑을 받는 여인으로 깨닫게 되었고 그런 사랑을 받게 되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력적이지 못한 외모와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한 서글픔을 가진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발견한 뒤에 레아는 <clears throat> 이제 오히려 최고의 여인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야곱이 좋아했던 곱고 아리따웠던 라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바로 연약했던 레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탄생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오늘 이 레아의 네 번째 아들 유다를 통해서 이제 자자손손 그 믿음의 대가 쭉 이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위대한 어머니로 레아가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사랑을 갈구할 때는 만족함이 없이 계속해서 자녀를 낳고 낳고 또 낳고 나의 만족함이 없어서 세상을 향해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뭔가 허기지고 채워지지 않는 삶을 살아갔다면 이제 하나님을 발견했던 이 여인은 이제 그 세상의 허기짐이 사라지고 오히려 하나님을 인하여서 만족하는 여인으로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만족하는 여인으로 바꾸어지자 이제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여인의 뱃속에서 태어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해결됩니다. 우리의 만족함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 채워질 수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통해 우리의 욕구를 채우려고 하면 결국 채우지 못하고 늘 부족하고 결핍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어떤 순간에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만을 바라봄을 통하여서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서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